평소에 눈꺼풀이 무겁거나 졸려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 병원에 자주 오시는데요. 단순히 예쁜 눈매를 만들겠다가 아니라 또렷하게 눈을 뜨겠다는 목적이 있을 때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눈 뜨는 힘이 약하신 분들은 초기에 받으시면 일상생활 하시면서도 눈도 시원하게 뜨시고 인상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스탈 정원장입니다. 눈 때문에 성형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쌍꺼풀, 앞트임, 뒤트임, 눈매교정 등 여러 가지를 찾아보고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또한 일부 병원에서 수익 창출을 위해 단순히 쌍꺼풀 수술만 해도 되는데 눈매교정술을 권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외로 많이 모르고 계시는 눈매교정술이 어떤 수술이고 어떤 분들이 받으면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내 눈이 어딘가 모르게 피곤해 보인다, 정면에서 봤을 때 눈동자가 충분히 안 보이는 것 같다, 이런 고민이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눈매 교정이라는 건 말 그대로 눈매를 교정해준다는 의미인데요. 좀 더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안검하수로 눈꺼풀이 충분히 올라가지 않는 상태나 눈 뜨는 근육이 약한 분들의 근육을 보강해서 눈동자가 더 커 보이게끔 해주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눈꺼풀이 무겁거나 졸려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신 분들이 병원에 자주 오시는데요. 이렇게 단순히 미용적인 측면 말고도 이마 근육을 너무 많이 써서 이마 주름이 생기거나 오래 힘을 줘서 눈이 피로해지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께는 기능적인 면에서도 눈매 교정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예쁜 눈매를 만들겠다가 아니라 또렷하게 눈을 뜨겠다는 목적이 있을 때도 눈매 교정술을 받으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수술 받고 나서는 당연히 결과가 눈매가 시원해 보이니 기능적인 부분과 미용적인 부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수술이죠. 그렇다고 모든 눈이 이런 교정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근육에 큰 문제가 없는데 쌍꺼풀이 없어서 눈이 작아 보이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굳이 눈매 교정까지 갈 필요가 없이 쌍꺼풀 수술을 받으시면 됩니다. 쌍꺼풀 수술이랑 눈매 교정 둘 다 눈 모양을 바꾼다는 점에서 비슷해 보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상담을 할 때도 둘 다 눈 크기를 키워주는 거 아닌가요? 뭐가 다른 거죠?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쌍꺼풀 수술과 눈매 교정술, 이 둘은 접근 방식부터 좀 다릅니다. 쌍꺼풀 수술은 기본적으로 쌍꺼풀 라인을 만드는 거예요. 매몰법이든 절개법이든 어느 부위를 어떻게 고정하고 얼마나 절개하냐에 따라 라인의 모양과 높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눈에 라인이 없어서 답답해 보인다, 라인이 작아서 크게 바꾸고 싶다, 이런 미용적인 문제에 집중을 하는 게 쌍꺼풀 수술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눈매 교정술은 눈 뜨는 힘, 즉 안검하수 교정에 주안점을 둡니다. 근육이 약해 눈동자가 충분히 안 보이거나 항상 반쯤 감긴 듯한 인상을 주는 분들은 아무리 예쁜 쌍꺼풀 라인을 만들었어도 시원한 눈매가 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눈매 교정이 필요한 케이스에선 근육 보강과 쌍꺼풀 라인, 디자인을 동시에 고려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수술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내가 평소에 안검하수가 있는 눈인지 눈매 교정이 필요한 눈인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걸 모른 채로 무조건 쌍꺼풀부터 했다가 왜 눈이 잘 안 떠지지? 쌍꺼풀을 했는데도 왜 눈이 감겨 있는 것 같지? 하고 재수술을 고민하게 되는 분들도 종종 계시거든요. 그래서 원장님과 상담 과정에서 눈 뜨는 근육 힘이 어느 정도인지부터 정확히 진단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눈이 작아서 고민인 경우엔 어떤 수술을 받아야 효과가 있나요?
쌍꺼풀 수술을 하면 확실히 눈이 커 보입니다. 동시에 앞트임을 하면 좀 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저는 매우 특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뒤트임을 하진 않습니다. 구체적인 이유는 제가 영상을 만들었으니 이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눈 뜨는 힘이 약한지 강한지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보통 상담을 하다 보면 거울을 볼 때 거의 대부분 이마를 들고 거울을 봅니다. 그래서 스스로 거울을 보고 판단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스스로 확인하는 방법은 상대방과 대화를 한다는 느낌으로 눈을 떠서 셀카를 찍어 보신 후에 눈동자가 2에서 3mm 이상 가려지거나 눈을 뜰 때 주로 이마를 많이 써서 뜬다면 눈 뜨는 힘이 약하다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근육의 힘이 적은지 피부가 덮여서 눈동자 노출이 적은지는 병원에 방문하셔서 정확한 판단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눈 뜨는 힘 자체가 약하시고 거울을 볼 때마다 졸려 보이시는 분들은 눈매 교정을 고려해 보셔야 하고, 이마를 써서 눈을 뜨는 버릇 때문에 이마주름이 생겼다는 분들도 눈매 교정을 고려해 보시면 좋습니다. 특히 한쪽 눈만 더 작아 보이거나 양쪽이 비대칭인 경우도 적지 않은데 그게 안검하수 때문인 케이스가 꽤 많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단순히 쌍꺼풀 라인만 만든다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쌍꺼풀은 예쁜데 눈 자체가 시원하게 안 떠진다라고 답답해질 수도 있죠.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저는 단지 쌍꺼풀만 원해요 라고 하시더라도 실제로는 눈매 교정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이걸 같이 해야 진짜 예쁘고 편하실 거예요 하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눈 수술은 눈이 시원하게 떠지면서 기능적으로도 개선되고 눈이 크고 예뻐지면서 미적으로도 개선되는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벽한 눈 수술을 위해선 반드시 나를 수술해주는 원장님과 원활한 소통을 해야 하는 게 바로 이 이유 때문인 거죠. 오늘은 눈매 교정이 뭔지, 쌍꺼풀 수술과 어떻게 다른지, 또 각각 어떤 경우에 필요한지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눈 뜨는 힘이 약하신 분들은 초기에 눈매 교정술을 받으시면 일상생활 하시면서도 눈도 시원하게 뜨시고 인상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런 상태를 지속적으로 방치하고 시간이 흘렀을 경우에는 눈에 대한 피로도도 심해지고 이마로 눈을 뜨려고 하다 보니 이마주름과 눈가주름이 갈수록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나중에 눈썹 거상술이나 이마 거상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고 내가 눈매 교정에 해당되는 케이스라고 생각하신다면 편하게 병원에 내원해서 상담 문의 해주시기 바랍니다. 쌍꺼풀 수술도 같이 고려 중이시라면 제가 여러분에게 가장 잘 어울리고 기능적으로도 개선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눈 수술에 대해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눈 수술하면 로또 당첨되는 유형에 대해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영상을 참조해 주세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크리스탈 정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